생강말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생강말이가 뭐야? 생강말이 뭐야? 어우, 맛 없을 것 같아. 생강말이 뭐야? 그 계란말이 안에 생강 넣은 건가? 어우 쉣. 아, 이상할 것 같은데? 뭐야? 아니, 제 프로필이요? 프로, 프로필이 뭐야? 아, 이거 파치말이 생강 모양으로 돼 있는 거? 아. <laughs> 아, 쏘리. 아, 미안해요. <laughs> 아, 나 생강말이 귀엽지 않아요? 그래서 뭐가 귀여워? 생강말이? 생강을 넣은 계란말인가? 어, 막 이상할 것 같은데? 막 이랬지. 그냥 나만의 상상 시뮬레이션으로 계란말이 안에 생강을? 그럼 그 생으로 넣나? 아니면은 그거 좀 잘게 쪼개서 넣나? 오, 쉣. 어쨌든 간에 그 한입 베어물면 생강맛, 허한 맛 날 거 아니야. 어, 어우, 생강맛도 개역겹다 막 이랬는데, 아, 이거 말한 거였어? 아, 귀여, 귀엽네요. 어, 미안해요. 아, <laughs> 잘 몰랐어. 생강 쿠키랑 파치말이 합친 거라고? 아, 진짜? 그, 그런 거였어? 아, 생강 쿠키였어 심지어? 아, 생강 쿠키도 좀 별로일 것 같은데? 아, 마, 어? 마늘빵 같은 거려나? 마늘빵은 또 환장하는데 나. 근데 생강은 좀 허한 맛 있잖아요. 허, 이런 느낌. 콧구멍 약간 벌렁벌렁거리는 느낌 알아? 뭔지 뭔지 알죠? 허, 이런 이런 <laughs> 이런 느낌이잖아. 하, 음, 생강. 음. 멈춰!